2026년 쥐띠 운세, 조용하지만 강하게 말씀드립니다. 2026년은 쥐띠에게 기회가 오지만 아무나 잡아선 안 되는 해입니다. 움직임은 많아지지만 선택 하나로 1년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전체운. 2026년 쥐띠는 운이 없는 해가 아닙니다. 오히려 운이 시험대에 오르는 해입니다. 이 정도면 괜찮겠지. 이 생각이 손해를 부르고 한 번만 더 확인하자. 이 선택이 복을 만듭니다. 일사업운. 일과 사업에서는 새로운 제안, 변화의 기회가 반드시 들어옵니다. 이직, 확장, 파트너 제안 모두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 2026년 쥐띠에게 가장 위험한 건 속도입니다. 빠른 결정 후회, 느린 판단 안정. 남들이 재촉할수록 쥐띠는 한 발 물러서야 오히려 앞서가게 됩니다. 금전운. 2026년의 돈운은 크게 버는 해가 아니라 크게 지키는 해입니다. 갑자기 들어오는 투자 제안, 이번만이라는 말, 보증, 대출 이야기. 이 중 하나라도 겹치면 반드시 멈추세요. 반대로 고정 지출 정리, 불필요한 소비 줄이기, 현금 흐름 관리. 이것만 잘해도 2027년 재물운의 씨앗이 만들어집니다. 인간관계 가정운. 가장 조심해야 할 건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입니다. 말을 안 해서 생기는 오해, 너무 솔직해서 생기는 상처. 2026년 쥐띠에게 필요한 건 설명보다 배려, 논리보다 톤입니다. 부드럽게 말할수록 관계는 오래갑니다. 건강운. 큰 병보다 작은 신호를 조심해야 합니다. 잠 부족, 소화불량, 만성피로. 이걸 무시하면 운도 같이 내려갑니다. 2026년 쥐띠는 몸을 챙기는 만큼 운이 따라옵니다. 2026년 쥐띠 핵심 정리. 빠른 선택 NO. 확인하는 습관 YES. 욕심 줄이고 균형 유지. 체력 관리, 운 관리. 2026년 쥐띠의 한 문장. 조용히 준비한 사람이 결국 크게 웃는다.